순간 그들의 앞에 등장한 낯이 익은 그림자, 레온과 셸리, 그리고 바이퍼였습니다. 모티스, 넌 항상 삼각관계에 껴있더라. 너 속옷도 삼각이지? 뭐시? 좋은 말로 할 때 말은 원래대로 돌려놔요. <laughs> 웃기지도 않는군. 너희들 내가 지금 궁지에 몰렸다고 착각하고 있나 본데, 궁지에 몰린 건 너희들이라고! 모티스의 말이 끝나자 모티스와 엠지를 제외한 모든 브롤러들의 몸은 속안이 훤히 비치는 투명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진짜 게임의 시작입니다. 프랭크씨, 비트 주세요. 이제 여러분들은 분장을 하셨든 안 하셨든 간에 서서히 죽어가게 될 겁니다. 물론 게임이기에 승리하는 방법은 있겠죠? 타인을 처치하게 되면 소량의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최후에 살아남는 사람은 투명화 해제와 어둠의 땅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특권을 드리도록 하죠. 그럼 저는 엠즈와 함께 거실에서 편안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몸의 기력이 빠져나가고 있어. 오호라, 이놈들을 전부 처치하면 여기서 나갈 수 있다 이거지? 이거 완전 일석이조 아니야? 파이퍼는 허공을 향해 저격총을 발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뭐야? 누가 총을 쐈어? 그, 그럴 리가. 우리 중에 총을 쏜 사람이 있다고? 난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으, 총알이 스쳤어. 누군진 모르지만 당장 그만해요. 파이퍼에게 공격을 당한 레온은 허공을 향해 수리검을 날립니다. 누구야? 안 되겠다. 다들 죽지 마요. 포코는 허공을 향해 음파를 날려 브롤러들을 치료합니다. 그 순간 아비규환의 상황에 갑작스레 나타난 또 다른 브롤러, 제시였습니다. 다들 장난해요? 우리가 지금 서로 싸울 때냐고요. 이거 맞고 정신들 차리세요. 스크래피, 시작해. 스크래피는 적외선 센서를 통해 브롤러들의 위치를 확인한 후 그들을 향해 페인트볼을 날리기 시작합니다.
페인트볼에 맞은 브롤러들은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습을 드러낸 것은 파이퍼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모습이 드러난 상황을 인지하지 못한 채 브롤러들을 향해 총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해골 아줌마가 범인이었어. 역시 아까부터 말이 없는 게 뭔가 수상하다 했어. <laughs> 지금 다들 내가 보이는 거야? 그럼 일단 후퇴할게. 그때였습니다. 다시 브롤러들의 앞에 나타난 모티스. 거참 재미없구만. 페인트볼을 가져왔을 줄이야. 그럼 이 재미없는 숨바꼭질 놀이는 그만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싸워보도록 하지. 모든 보석들의 힘을 흡수한 날 너희들이 이겨낼 수 있을까? 게다가 내 옆엔 엠즈와 프랭크도 함께. 에? 너희들 언제 거기에?
아저씨, 난 애초에 아저씨 편은 아니었다고. 그리고 내 얼굴 돌아온다는 거 다 뻥이었다며?
<laughs> 그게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말이 있잖아. 안 그래?
자, 다들 뭐해요? 이 아저씨 공격하지 않고.
엠즈를 필두로 시작된 브롤러들의 맹공은 순식간에 모티스를 기절시켜버렸습니다. 모티스가 기절함과 동시에 그의 몸에 깃든 보석들의 힘은 원래의 자리로 돌아갔으며 죽음의 땅이 되었던 브루스타운과 마을 사람들 또한 사건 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프랭크, 아저씨를 부탁해. 또 싸우지 말고.
엠즈,
응?
사실 난 아직도 널 좋아해. 네가 어떤 모습이건 사람이건 좀비이건 그런 건 나에게 중요하지 않아. 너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 나와 결혼해 주겠어?
이 와중에 프로포즈라니. 악플 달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엠즈.
응, 결혼하자.
갑작스런 포코의 프로포즈로 평생의 시간을 약속한 두 사람. 이 광경을 보고 있던 브롤러들은 이 둘을 향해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이로써 영원히 죽음의 땅이 될 뻔했던 브롤스타운은 언제나 그랬듯 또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일주일 후. 참 당돌한 녀석이란 말이지. 갑작스레 브롤러들의 편에 서다니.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건 그 녀석 낯이 익어. 분명 어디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난단 말이지. 나랑 닮았다고? 숨겨놓은 자식? 너에겐 다 이야기했잖아. 난 아직 결혼은커녕 연애도 한번 못 해봤다고. 우리 형이 딸을 낳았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긴 했는데 연락 끊은 지가 십 년이 넘었지 아마? 그럼 설마? 그래, 아닐 거야. 아니어야지. 아니야.